네, 한 주간 동안 잘 지냈습니까? 네, 오자마자 이렇게 배치가 달라져서 매우 당황스럽지 정말 별것도 아니고 가운데 홍해 바다를 다시 덮었을 뿐인데 이렇게 뭔가 <laughs> 친구들의 마음이 굉장히 불편하고 좌불안석이라고 표현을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들 사이에는 이 보이지 않는 홍해 바다가 아직 존재한다라는 거. 그래서 이렇게 남자 여자가 이렇게 딱 <laughs> 나눠서 앉아 있다라는 거. 그런 마음의 벽들을 우리가 좀 이제 허물 필요가 이제 있을 것 같은데 그건 차근차근 차근차근 해나가도록 그렇게 하죠. 우리 지난주에 이어서 우리가 이제 2월 우리가 전사님이 매 달마다 주제를 정해서 우리가 말씀을 좀 재미있게 배워보자. 그래서 그렇게 정해서 우리 주보 다 받았죠. 지난주부터 주보를 좀 바꿔서 우리가 주제와 관련해서 주보도 이렇게 디자인이 막 바뀔 거예요. 그래서 이번 달에는 이제 악동 뮤지션의 음악을 가지고 우리 말씀을 조금씩 생각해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다루어볼 악동 뮤지션의 노래는 영어 발음 좋은 사람? <laughs> 자, 이게 무슨 뜻이죠? 네, 다이노소어. 무슨 뜻이죠? 자, 다시 한번 발음이 뭐라고? <laughs> 영어 시간이 아니고, 그렇죠? 네, 다이노소어. 공룡이죠, 공룡. 이 노래를 가지고 같이 말씀을 좀 배워볼 겁니다. 그래서 선생님들은 또 노래를 모르실 거기 때문에 선생님이 또 뮤직비디오를 갖고 왔는데 1절까지만 듣고 자르도록 할게요. 양해를 바랍니다. 알겠죠? 그래서 재현쌤 한번 틀어주세요. 항상 들을 때는 화면에 매료되지 마시고 가사에 잘 귀를 기울이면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나의 옛날 동네 옛날 동네 작은 라인 내가 저 오순도순 오순도순 잘 골섬에
화장실 문 밑에 쥐가 파놓은 구멍이 매일 밤 뒤척거리시던 아버지. No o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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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roblem. 난 아무것도 몰랐거든. 아직도 그때가 생생해. 무서울 게 없었던 어리기만 한 나를 번쩍 뜨게 한, 번쩍 뜨게 한, 번쩍 뜨게 한 다이너소어. 다이너소어.
어릴 적 내 꿈에 나온 다이너소어. 어릴 적 내 꿈에 나온 다이너소어.
네, 여기까지 끊도록 하죠. 네, 너무 잘 아는 노래일 테니까 친구들은 PPT로 좀 넘어가 주시고요. 우리가 이번에 이제 아직 벽에 우리 겨울 캠프 사진들이 아직 걸려 있는데 아직 걸려 있죠. 다음 주에 사진 떼갈 수 있게 해줄게요. 네, 그거는 다음으로. <laughs> 아, 내가 누르면 안 되겠다. 처음 슬라이드 보여주세요. 네. 우리 캠프 때 이런 시간이 있어서 이름하여 전민성의 스케치북 이제 해가지고 전선생님이 신박한 질문들을 붙여주세요 이렇게 했는데 거기에 붙어있는 질문은 아니었는데 이제 어떤 친구가 이런 질문을 전사님한테 하려고 했던 한 친구가 있었어. 전사님이 실명은 밝히지 않을게. <laughs> 근데 그 친구가 전사님한테 물어보는 질문이 이거였어. 이거였는데 <laughs> 없었던 게 아니고 질문이 뭐였냐면, 전사님 예수님 잘생기셨나요? 저한테 이렇게 물어본 한 친구가 있었어. 나왔네요. 우리 중고등 푸른 친구들은 어떻게 생각하세요? 예수님은 잘생기셨을까? 잘생겼다. 다, 예, 못생겼다. 네, 그냥 보통으로 생겼다. 그래, 다 그렇게 생각한다 이거지. 뭐 나 정도 생겼겠지 뭐 이렇게 생각하신다고 생각할 건데, 아쉽게도 이제 성경이 그림책이 아니어가지고 성경에는 예수님이 어떤 분이다라고 기록되어 있냐면, 이제 친구들처럼 커갈수록 지혜가 충만하고 사랑을 많이 받는 사람이었다. 뭐 그 정도, 그냥 그 정도 이 묘사만 되어 있어요. 예수님의 모습이 그림으로 남아있지 않다는 거야.
근데 얘들아, 만약에 예수님의 모습이 그림으로 성경에 남아 있었다고 하더라도 그 당시, 그러니까 예수님이 살아계실 당시에 사람들이 봤을 때는 예수님의 모습을 사진으로 찍어다가 아만다에 올리면 점수가 몇 점이 나왔을지 그것을 정확하게 알 수 없지만 지금 우리가 우리의 기준으로 예수님을 봤을 때에도 잘생겼다 못생겼다가 그때와는 분명히 다를 거라는 거야. 무슨 얘기냐면 미의 기준이 다르기 때문에. 그러니까 예수님이 어떻게 생겼는지 정확하게 우리가 알고 있다 하더라도 미의 기준이 다르기 때문에 우리가 봤을 때는 못생겼을 수도 있고 옛날 사람이 봤을 때는 잘생겼을 수도 있다라는 거지. 그래서 우리가 교회에 많이 다니는 친구들은요. 안 넘어가네요. <laughs> 네, 좀 넘겨주세요. 예. 교회에 오래 다닌 친구들 이제 이런 모습 많이 봤을 거예요. 우리 예수님께서 이런 모습이 생겼을 것이다. 굉장히 그림으로 우리가 많이 접하죠. 우리 막 어렸을 때는 이거를 일러스트로 바꿔가지고 금발의 한 예수님의 모습 이런 게 많이 나와요. 그런데 실제로 영국 BBC 방송국에서 예수님이란 분은 실제로 생겼다면 어떻게 생겼을까 우리 한번 고고학적으로 고증해보자 라고 해가지고 나온 그림이 있었어요. 바로 이 모습이에요. 이 모습. 굉장히 느낌이 사뭇 다르죠. 많이 다를 겁니다. 그래서 이 사진을 보면서 바로 아, 예수님은 못생기셨구나 라고 답을 내리는 친구들이 있을지도 모르겠는데 이 얼굴이 당시 그 지역 사람들에게는 잘생겼을 수도 있다는 거야. 눈 크고 코 오똑하고 그지? 잘생길 수 있었다는 거지. 근데 진짜 예수님은 어떤 모습이셨을까? 우리가 결국에는 아주 생각에 적합 딱 나온 게 아니기 때문에 다양하게 상상해보고 그려보고 표현해볼 수 있었다라는 거지. 그런데 예수님의 생김새에 대해서 우리가 다양하게 얘기할 수 있는 만큼 또 얼마나 뭐가 다양했냐면 예수님은 어떤 분이다라는 그 사람들의 고백도 되게 다양하게 나와요. 사람마다 다 다르게 나와요. 우리가 오늘 이 성경을 같이 읽었지, 전사님이랑. 이 성경에 보면 스토리를 잠깐 들려주면 이 오늘 읽은 말씀 바로 앞부분에 어떤 이야기가 나오냐면 친구들이 매우 잘 아는 그 보리떡 5개와 물고기 2마리 이야기가 나와. 그걸로 엄청나게 많은 사람들 배부르게 먹으니까 사람들이 예수님이 어떤 분인지 잘 몰랐던 사람들도 그 모습을 보니까 어떤 생각이 드냐면 예수님이랑 같이 있으면 굶어 죽진 않겠구나. 부자가 될 수 있겠구나. 라는 생각들을 하게 됐어. 그래서 사람들이 점점 점점 예수님을 따르는 사람들이 많아지는 거야. 당연한 결과지. 근데 예수님은 그 모습을 보면서 어떤 생각이 들냐면 내가 이 땅에 온 건 니네 부자 되게 하려고 온 게 아닌데 얘네가 지금 나를 자꾸 오해하네? 라는 생각 때문에 예수님께서 그 사람들과 잠깐 떨어져 계셨어. 아, 그림을 제가 안 넘겼네요. 넘겨주세요. 이게 안 되네요. 네. 네. 이게 저게 먼저 나와버렸네요. 다음으로 넘겨주세요. 다음으로. 네. 한 번 더요.
그래가지고 이 예수님이 그 무리들을 떠나서 제자들만 데리고 어디 한적한 곳으로 가셨어. 그래가지고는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갑자기 이렇게 물으셨어. 뭐라고 물어보냐면 다음이요. <laughs> 오늘 굉장히 전사님 힘들게 하는 일이 많네요. 뭐라고 물으셨냐면 저는 이야기로 들려줄게. 뭐라고 얘기했냐면, 얘들아, 사람들이 지금 나를 보고 내가 누구라고 그러디? 라고 물어봤어. 그랬더니 제자들이 이렇게 얘기해. 아, 사람들 중에 어떤 사람은 예수님을 보고 세례자 요한이다, 엘리야다, 그리고 예언자 중에 죽었던 사람 한 명이 다시 살아난 겁니다 라고 이야기하는 이런 이야기들이 나옵니다 라고 예수님한테 대답을 했다는 거예요. 근데 사람들이 왜 그렇게 대답을 했냐면 세례자 요한과 같이 세례를 받으셨고 요한이 하는 말과 비슷한 말을 하는 거야. 그러니까 세례자 요한의 또 다른 모습인가? 라고 이야기하던 사람도 있고요. 또 어떤 사람은 엘리야처럼 다른 신과의 대결에서 이기는 엄청난 능력을 가진 분이셔. 엘리야 같은 분이야 라고 이야기하는 사람 한 사람이 있었고요. 또 어떤 사람들은 이 예수님이 우리가 무슨 질문을 해도 너무 놀랍게 대답을 하셔. 이 예수님은 옛날에 그 놀라운 말씀을 전하던 예언자 중에 한 사람이 부활했어 라고 이야기하던 사람도 있었다는 거지. 얘들아, 이 사람들의 이 세 가지 대답 틀렸을까? 맞았을까? 틀렸을까? 맞았을까? 아, 섣불리 대답을 못하겠지. 너희들 틀릴까봐. 그치? 그래, 틀렸어. 왜냐면 예수님은 세례자 요한도 아니고 엘리야도 아니고 다시 살아난 예언자도 아니시거든. 예수님은 예수님이야. 그런데 얘들아, 그거는 지금 우리가 이 성경을 보면서 야, 이 사람들 예수님이 누군지도 모르고 이렇게 고백을 했구만 라고 생각을 하면서 틀렸다고 얘기하겠지만 그 당시 예수님을 쫓아다니는 사람들한테는 예수님은 그냥 그런 분이셨어. 예수님이 어떤 분인지 내가 정확하게 아직은 모르겠고 아직 십자가에 돌아가시지도 않으셨는데 예수님의 모습을 보니까 그런 분 같아 라고 자기 나름대로 고백을 했다는 거야. 예수님도 그래서 이 제자들과의 대화 속에서 예수님이 제자들 보고 야, 누가 그런 엉뚱한 대답해. 그 사람 당장 잡아와. 얘기하지 않으셨다는 거야. 야, 그거 틀렸어. 에이, 빵점이네, 빵점. 그렇게 대답하지 않으셨다는 거야. 뭐라고 얘기하셨냐면 오히려 그 다음 질문을 하나 더 하셨어. 이 질문이 참 중요해요. 이 질문이 뭐냐면, 그렇다면 너희들은 나를 누구라고 하느냐라고 오히려 한 가지 더 질문을 하셨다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왜 질문을 한 번 더 하셨느냐? 예수님이 사실 야, 저 사람들이 나를 뭐라고 그러니? 라고 제자들한테 물어봤던 이유는 너희들은 그럼 나를 뭐라고 생각하는데? 라고 하는 그 질문을 하기 위해서 오히려 먼저 던지신 질문이라는 거지. 그러니까 진짜로 예수님께서 원하셨던 건 너희들, 제자들, 나를 믿고 따르는 너희들은 나를 그럼 진짜 뭐라고 얘기해? 한번 대답 좀 해봐. 너희들의 그 고백을 듣고 싶어 라고 예수님께서 말씀하셨다는 거지. 그래서 너희들 정말 예수님을 어떤 분이라고 알고 있니? 우리 다음 그림 한번 보여주시겠어요? 우리 어떤 사람들은요, 예수님을 빛이라고 표현하기도 해요. 왜냐하면 어둠을 물리쳐 주신 분이기 때문에. 또 다음 그림 한번 넘겨주세요. 또 어떤 사람은 예수님은 돌, 모퉁이 돌 같은 분입니다 라고 이야기도 해요. 모퉁이 돌은 다른 돌들을 연결해서 건물을 지탱해주고 짓게 해주는 중요한 역할을 하는 돌이거든. 그 돌과 같은 분입니다 라고 이야기하는 분도 있어요. 또 다음 넘겨주세요. 사진이 하나 빠졌네. 또 그 전으로 넘겨주세요. 이거 마지막에 볼게요. 또 어떤 사람은 주님은 나의 산성이십니다 라고 이야기하는 사람도 있어. 산성이 뭐냐면 산에 있는 성을 얘기하는 거야. 예수님이 그렇게 지켜주시는 분입니다 라고 이야기하는 사람도 있다는 거야. 우리가 너희들이 교회를 오래 다니다 보면 예수님에 대한 많은 표현들을 배워요. 하나님의 아들, 구원자, 우리를 위해서 죽으신 분, 뭐 주님, 이런 표현들 되게 많이 들어요. 근데 얘들아, 진짜 중요한 건 이런 성경에 많이 나와 있는 고백도 중요하고 또 빛이다, 산성이다 이런 고백들을 아는 것도 중요하지만 진짜 예수님께서 너희들에게 원하시는 건 뭐냐면 너희들이 저 단어들과 표현들을 얼만큼 잘 아느냐가 아니고 너희는 나를 누구라고 하느냐 라고 하는 그 질문에 대한 답을 듣고 싶어하는 거야. 지금 옆에 앉아있는 친구들 중에 보면 교회 오래 다닌 친구도 있고 안 그런 친구도 있고 내가 생각하기에 믿음이 좋아 보인다 이 친구는 싶은 친구도 있고 나보다 믿음이 약한 것 같아 싶은 친구도 있을 수 있어요. 그런데 이 친구들이 어쨌다 저쨌다가 아니라 내가 예수님을 뭐라고 고백하느냐를 예수님께서는 듣고 싶어 하신다는 거야. 그렇기 때문에 혹시 지금 여기 앉아있는 친구들이 나 교회 오래 다녔어. 전도사님이 뭐 질문하면 대답 잘해 라고 생각해서 믿음이 좋다라고 생각하는 친구들이 있을 수 있어. 근데 얘들아, 그거는 착각이야. 진짜 예수님께서 원하시는 건 얼만큼 많이 아느냐가 아니고 너는 정말로 나를 누구라고 하느냐라는 그 진짜 고백을 예수님이 받고 싶다는 거야. 너희들이 혹시 그렇게 대답할 수 없다면 너희들의 그 신앙과 믿음을 다시 한번 생각해 볼 필요가 있는 거야. 그렇다면 뭐 사람마다 다 예수님을 고백하는 게 다 다르니까 마음대로 고백하면 되나요, 전도사님? 저는 그럼 뭐 예수님을 아이언맨이라고 고백할게요. 뭐 그럴 수도 있지. 그런데 다 자기 마음대로 고백하면 예수님은 도대체 뭐야? 아무것도 없는 거야. 다 다르니까. 그렇기 때문에 내 마음대로 예수님을 고백해서는 또한 안 되기도 해. 사람마다 다르지만 어느 정도 틀이 필요하다는 거야. 다음 그림 한번 보여주실래요? 근데 이 그림 혹시 뭔 그림인지 아니? 혹시 장님이 코끼리 만지듯 한다라는 말 들어봤을 거야. 장님은 눈이 안 보여요. 근데 자, 코끼리를 한 번도 본 사람이 없는 장님이 코끼리에 대해서 어떻게 생겼다라고 설명할 때 만져보고 냄새 맡고 하면서 설명한다는 거야. 그런데 머리 쪽에 있는 장님은 코끼리는 돌덩어리 같이 생겼네. 코를 만지고 있는 사람은 긴 호수인가 방망인가, 다리를 만지고 있는 사람은 튼튼한 널판지 같은데? 라고 다 다르게 고백을 한다는 거지. 그런데 얘들아, 우리들이 생각할 때 우리들은 이 크신 하나님 또 크신 예수님에 대해서 우리가 고백할 때 이렇게 다 각자 다르게 고백할 수 있어. 그게 우리의 한계야. 그런데 전도사님 꼭 얘기하고 싶은 건 뭐냐면 이 코끼리를 만지지도 않고서는 코끼리가 어떤 분입니다 라고 고백하는 건 말도 안 된다는 거야. 즉 너희들이 예수님이 어떤 분입니다라고 너희들 각자 고백을 해야 되는데 그 고백을 위해선 예수님을 만지고 듣고 보고 냄새 맡고 하는 그 일들이 너희들에게도 필요하다는 거야. 그것을 위해서 성경을 구약도 보고 신약도 보고 주기도문은 어떤 말씀이 있는지 살펴보기도 하고 그렇게 구석구석 찾아가고 말씀을 배움으로 인하여서 너희들이 예수님이 어떤 분이다라고 고백할 수 있게 된다는 거지. 그걸 위해서 우리가 말씀을 배운다는 거야. 이 두 가지 관계를 너희들이 기억해야 돼. 말씀만 많이 한다고 예수님을 아는 게 아니에요. 그렇다고 해서 말씀을 전혀 모르고 예수님을 알 수 있다? 그것 또한 아니에요. 이 두 가지 관계를 친구들이 잘 기억해야 돼. 그래서 말씀 배우기에 힘쓸 뿐만 아니라 그것을 통하여서 예수님은 나한테 이런 분이셨어요 라고 우리가 고백하는 게 필요하다는 거예요. 그런데 예수님은 하나님을 닮으신 분이거든. 그런데 예수님이 하나님을 닮으셨다는 건 우리 아까처럼 맨 처음에 사진에서 본 것처럼 이 모습이 하나님을 닮았다라는 걸 표현하는 게 아니야. 예수님이 하나님을 닮으셨다는 건 뭐냐면, 다음 그림 넘겨주세요. <laughs> 이게 안 돼가지고.
아, 예. 하나님이 사랑의 하나님이고 공의의 하나님임을 이 예수님을 통해서 볼 수 있어요 라는 것이 예수님이 하나님을 닮았어요 라고 표현하는 것이야. 그럼 얘들아, 우리 교회 다니면 얘기해. 우리 모두 예수님 닮은 사람이 되자. 그 얘기는 우리 병현이나 동규 보고 너희들 수염 길러갖고 아까 예수님처럼 이렇게 돼? 그런 얘기를 하는 게 아니지. 예수님께서 하나님을 닮아서 사랑을 실천하시고 의로움을 실천하셨던 것처럼 우리가 예수님을 닮아서 우리 또한 사랑을 실천하고 의로움을 실천하자라는 것을 이야기하는 거야. 친구들이 꼭 기억해야 돼요. 교회에 다녀서 예수님을 믿는다는 건 백인의 예수님, 흑인의 예수님, 예수님의 생김새가 있는 분, 그분이 실존 인물인지 그것이 중요한 게 아니라 하나님을 드러냈던 그 예수님이 정말로 하나님과 함께하는 분이셨다는 걸 믿는 것이고, 그 예수님을 보니 나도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하심을 경험해서 나 또한 예수님처럼 살고 싶어요. 그렇게 살아냄으로 인해서 정말로 하나님의 살아계심이 있구나 라는 것을 경험하는 우리가 되고 싶어요 라는 게 예수님을 믿는다 라는 뜻이야. 전선생님 친구들 꼭 얘기하고 싶은 게 있어. 혹시 여기 앉아있는 친구들 중에 교회를 오래 다니지 않은 친구들 중에 예수님이라는 사람이 실존했습니까? 예수님이라는 분은 어떻게 생기셨습니까? 예수님은 정말 부활하셨습니까? 팩트를 자꾸 체크하려고 하는 친구들이 있어. 물론 그것도 중요한 작업이야. 그게 친구들의 믿음에 도움이 된다면 얼마든지 할 수 있어. 그러나 우리가 정말로 기억해야 되는 건 예수님이 실존 인물이냐 아니냐, 외형이 어떻게 생겼느냐가 아니라 예수님은 어떤 분이십니까? 예수님은 하나님을 어떻게 나타내십니까? 라는 것을 우리가 더욱더 기억해야 된다는 거야. 그리고 나는 그 예수님께서 살아계신 하나님을 몸소 보여주셨던 것처럼 나 또한 예수님을 믿으니 나의 삶 속에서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보고 싶습니다. 보기를 원합니다. 라는 것이 너희들의 믿음이라는 거야. 실존 인물이냐 아니냐에 목매이는 것이 아니라 눈에 보이는 것에 목매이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과의 관계에 목매어야 한다는 거야.
혹시 이런 유행가 가사, 어른들 옛날 트로트 가사에 이런 가사가 있어. 님이라는 글자에 점 하나를 찍으면 뭐가 되는데요? <laughs> 너희들 아니 이거? 그렇지. 어떻게 아니? 님이라는 글자에 점 하나를 찍으면 남이 돼. 그 미묘한 차이, 그 단어의 별것도 아닌 차이지만 남과 님은 너무 다른 얘기야. 관계가 너무 다르다고. 예수님은 어떤 분이다라고 성경에 빛이니 산성이니 돌이니 그 표현이 중요한 게 아니고 님이니 남이니가 중요한 게 아니고 그것이 가리키는 그 관계, 그게 너희들에게 필요한 거야. 예수님께서 원하시는 건 바로 그거라는 거야. 나 너와 관계하고 싶다. 너는 나를 뭐라고 고백할 거니? 지금 고백할 수 없니? 그렇다면 한번 말씀을 통하여서 한번 만져봐. 경험해봐. 그리고 그것을 통해서 너 나름대로 예수님을 고백해봐. 라고 예수님께서 계속 말씀하신다는 거야. 우리 그 맨 처음에 그 아까 악동뮤지션 가사 나왔던 거 그 슬라이드로 좀 가주세요. 네. 네. 그 선생님이 이제 악동 뮤지션 이거 검색하다가 알게 된 건데, 이제 악동 뮤지션이 악동 뮤지션이라고 안 부른다고 하더라고. 본인들이 이제 악동 그 동자, 그게 무슨 동자니? 아이동이니? 아이동이라고 하기에는 본인들이 이제 아이가 아니래. 나이가 너무 먹어가지고 이제 악동 뮤지션이라고 하면 하지 마시고 그냥 줄여서 악뮤 이렇게 불러달라고 하더라고요. 저는 선생님 다 악뮤 이렇게 부를게요. 자, 오늘 악뮤의 노래에 이 다이노소, 이 노래 처음 들었을 때 무슨 생각이 들냐면, 다이노소 다이노소 공룡 공룡 뭐 하는 거야? 이게 무슨 노래? 이랬거든. 그래서 선생님은 야, 어디 공룡을 주제로 한 게임 하나 나왔나 보다. 그리고 게임 OST를 얘네가 불렀나 보다. 이제 그렇게 생각했거든. 근데 나중에 가사를 잘 들어보니까 그게 아니고, 여기 가사에 나온 것처럼 이제 본인들이 어렸을 때에 어린 시절을 떠올릴 때 굉장히 좀 가난한 집에 살았나 봐. 이 집 화장실 밑에 진짜 쥐구멍이 있고 거기서 쥐가 나오는 걸 어느 날 목격했대. 어렸을 때. 너무 깜짝 놀란 거야. 그래서 무슨 생각이 들었냐면 충격과 공포와 혐오가 이 쥐를 볼 때 떠올랐던 거지. 근데 그 느낌이 어느 정도였냐면 본인들이 왔을 때 공룡이었다는 거야. 공룡. 그 충격과 공포가. 그래서 다이너소어 다이너소어 부르는 거야. 그런데 이 악뮤가 이 노래를 부르면서 제일 마지막엔 이런 가사가 나와. 어떤 가사가 나냐면, 내가 만약에 다시 그 시절로 돌아가서 내가 너를 만난다면 이젠 내가 공룡인 너보다 더 크게 소리를 지르겠다. 이런 얘기가 나와. 무슨 얘기냐면 지금의 이 쥐는 예, 설마 악뮤가 이 쥐를 보고 쥐인지 공룡인지 몰라서 공룡이라고 했겠니? 그게 아니라고. 그 쥐에 대한 혐오와 공포의 관계가 공룡만 했던 거야. 근데 이제 커서 그 시절 떠올려보니 어떤 생각이 드냐면 이 쥐는 곧 나의 어린 시절의 아픔, 가난함, 괴로움, 그것들이 담겨있는 게 쥐였다는 거야. 근데 내가 그때로 돌아간다면 소리 지르겠다는 거야. 뭐라고? 너보다 더 크게. 무슨 얘기야? 내가 이제 그때로 돌아간다면 그 아픔과 슬픔, 공포와 혐오 내가 다 이겨낼 거야 라는 그 노래를 하고 있는 거야. 근데 우리가 예수님에 대해서도 그렇게 생각했으면 좋겠어. 지금은 예수님이 그냥 교회 가면 벽에 걸려있는 백인, 코 크고 눈 부리부리한 웬 아저씨, 성경에 나오는 베드로가 이야기를 하길 하나님의 그리스도래, 뭔진 잘 모르겠는데 아무튼 그거래 라는 것에서 끝났던 우리의 모습이었다면, 그게 아니라 이제는 하나님을 알아가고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경험하고 말씀 속에 담겨있는 그것을 내 삶 속에 와, 이거 진짜 진리 맞네 라는 것을 맛볼 때.